이야기형 퀴즈티비를 통해 사실과 거짓을 구별해 보세요. 세상에 존재하는 역사 속 황당한 사건들 편. 이 중 하나는 사실이 아닙니다. 일 번 오스트리아는 자기네 나라 군대끼리 전투를 벌인 적이 있습니다. 연락 오류로 자기 부대를 적군으로 오인하고 싸웠다고 하죠. 이 번 중세 유럽에서 고양이가 악마의 하수인이라며 재판에 회부돼 진짜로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. 삼 번 프랑스에서는 한때 음식으로 세금 내기 제도가 있었는데 빵 백 개나 치즈 쉰 덩이로 세금을 대신 낸 문서가 남아있다네요. 카운트다운 삼 초 안에 골라보세요. 정답이 공개됩니다. 정답은 삼 번 프랑스의 음식 세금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아쉽게도 빵으로는 세금을 못 냅니다. 세상은 진짜 소설보다 더 황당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